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잠언 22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고 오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아멘. 우리는요, 계속해서 사랑하며 살아가기라는 이 큰 주제로요, 말씀을 나누고 이 삶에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속적으로 사랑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제 개인적으로요, 이 두 가지 정도로 정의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가장 우선되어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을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 본다면 저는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사람을 향해 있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모든 세계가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지으셨다라기보다는 피조물인 우리, 곧 사람들을 위해 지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관심은요, 항상 우리를 향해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직접 지으셨고 친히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간다는 것은요, 먼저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으로 우리들이 전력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방해에도 우리들이 제한되지 않고요, 필사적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요, 사랑받는 우리들이 나만 귀하고 나만 잘났다고 나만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만큼 내 옆에 지체들 또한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도록 알려주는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내 옆에 지체들을 사랑해주고 긍휼히 여기는 사랑의 마음으로 대하는 자세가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선행되어져야 하는 것이 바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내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단독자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 먼저 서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1절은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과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라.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재물을 선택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연약해서 그렇다라기보다 재물을 선택하는 것이 더 빠른 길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겪는 환경적 문제, 또 상황적 문제를 해결하기에 돈보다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돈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우리들 안에 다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들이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기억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의 사람은 당장의 눈앞에 보이는 이익보다 하나님의 자녀됨 이 권세를 지켜낼 수 있어야 하며, 재물보다 하나님의 은총을 더욱 선택할 수 있어야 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우리 눈앞에 보이는 재물과 물질보다 우리가 더 가치 있게 생각해야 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배우지 않았어도요, 다 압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요, 그 사랑하는 사람을 닮아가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자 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것이 있어요. 바로 잠이 아니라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알게 되고 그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에는요, 자신의 아버지처럼 하나님을 열렬히 사랑했던 솔로몬이 등장하죠. 그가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가 받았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주셨던 지혜였습니다.
열왕기상 3장 12절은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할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솔로몬은요, 이 지혜의 중요성을요, 잠언의 초반부터 끝까지 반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삶에 있어서, 세상을 사는 방법에 있어서 지혜의 중요성을요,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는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줍니다. 곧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분별력을 우리들에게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저는 솔로몬이요, 왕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이 사실을 경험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부귀영화 모든 것을 다 누렸던 솔로몬이요, 이 돈을 쫓는 삶, 재물에 매여 사는 것보다 우리가 우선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몸소 경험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잠언 22장 1절은요, 단순히 우리가 재물을 사랑하지 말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물질의 근원이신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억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그 앞으로 나아가면 엄마가 갓난아이의 울음만 듣고도 아이의 필요를 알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이미 아시고 내게 있어야 할 모든 쓸 것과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충만한 사랑을 경험한 바울은요, 이렇게 기록하거든요. 빌립보서 4장 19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에 염려하지 말고 품어야 하는 마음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나는 새도 들판의 꽃들도요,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꼭 맞는 것으로 채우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 여러분이요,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최우선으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여러분, 한 가지 대조가 등장하지요. 가난한 자와 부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의 예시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부자와 가난한 자가 함께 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함께 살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성경은요, 더 본질적으로 가난과 부를 뛰어넘어 인생에 참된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인생에 있어서 재물은요, 주 목적이 아닙니다. 부수적인 것입니다.
가난한 자와 부자가 공통적으로 깨달아야 할 본질적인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사람의 본질인 가진 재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생명 자체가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이 없으면요, 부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왜 가난한 것이 창피한 것이고 부한 것은 왜 자랑할 것입니까? 생명이 없으면요, 이러한 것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 사람 자체로 존중받아야 마땅하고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생명 존중 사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지 않겠다고 법으로만 제정해 놓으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차별의 마음이 없어질까요? 여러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차별은요, 우리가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존중할 때 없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절은요, 이 모두를 지으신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정말 이 사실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예시이지만 정말 가난한 자와 부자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십니까? 저는 부끄럽지만 예전에 모든 사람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배우기도 했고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말들은 하지만 직업에도 귀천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단순히 가난과 부자라는 이 물질적인 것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존중받는 직업, 덜 존중받는 직업이 제 눈에 보였고 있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깊이 있게 경험한 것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를 차별적으로 사랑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 사랑 안에서 차별하지 않으시는데 여러분, 우리는요, 안타깝게도 차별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이 옷을 입고 행색이 그러면, 저 사람이 타고 다니는 차가 오래되어서 다 삭았으면, 저 사람이 하는 일이 자신의 눈에 천하게 보이면요, 평가하고 판단하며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의 현실 아닙니까? 훌륭하고 잘 나가는 사람이 있으면요, 가서 줄이라고 대고 싶은 마음이 우리들 안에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요, 진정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사랑의 눈으로 이 교회 공동체를 바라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아주고 존중해주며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고쳐야 할 부분이 있으면 대화를 통해 이야기해주고 또 함께 사랑 안에서 섬기고 격려하며 변화되어지고 우리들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문 밖을 나서면서 아, 저 사람은 안 바뀐다고 판단하며 이야기하기보다는요, 오늘 우리들이 말씀을 들은 것처럼 세상의 모든 사람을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항상 관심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사람을 살리는 관점에서 생각하고 중보하며 세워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저는 천안침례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닮아 나도 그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께서 관심 있게 보시는 한 사람을 향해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건넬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런 천안침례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꼭 품어야 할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내 옆 사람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이 사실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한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힘 허락해 주시옵소서. 판단하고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기보다는 우리 안에 있는 들보를 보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하나씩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들에게 큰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나를 택하사 잃어버린 자에게 아버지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네. 어두움을 밝히며 차가운 마음 녹이는 진리에 비춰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주님 나를 택하사 잃어버린 자에게 아버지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네. 어두움을 밝히며 보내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성령으로 임하사, 성령으로 임하사 소망 없는 자에게 생명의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네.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는 저들에게 주의 사랑 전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보내소서. 아멘. 보내소서. 시련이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